안녕하세요. 대한심장학회 회원이며 충북대학교 병원 충북권역심뇌혈관질환센터에서 근무하는 심장내과 배장환 교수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 갑작스러운 흉통이 발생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희가 말씀드리는 이상적인 상황은 이렇습니다. 흉통을 느끼면 오 분 이내에 즉시 일일구에 연락을 하십시오. 그리고 일일구 대원은 환자를 구급차에 태우고 십 분 이내에 심전도를 찍고 중앙관제센터에 보낸 뒤 심근경색증의 여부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이송 중에 환자의 중증도를 파악해 중앙관제센터는 심혈관 질환 치료가 가능한 병원으로 환자 이송을 직접 지시하고, 대기하던 의료진은 흉통 발생 심전도 진단 구십 분 이내에 관상동맥 스텐트 삽입술을 시행해서 혈관을 뚫어주는 것이죠. 즉, 흉통이 발생하고 백오 분 남짓에 막힌 혈관을 완전히 뚫어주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이런 일이 도무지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현실은 어떻게 될까요? 흉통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 바로 병원으로 가시거나 일일구에 연락을 하시는 대신에 손을 따고 소화제를 드시면서 두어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조금 더 건강에 신경을 쓰시던 분들은 평소에 다니시던 개인의원을 가시거나 한의원에 가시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곳은 막힌 심장혈관을 뚫어주는 시술을 할 수가 없는 곳이죠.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귀중한 시간, 즉 골든타임이 속절없이 흘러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심장마비가 들이닥치게 됩니다. 집이나 길거리, 직장에서 갑자기 쓰러지시게 되고, 운이 좋아서 누군가가 일일구에 연락을 했다 쳐도 대도시에서는 그나마 대학병원이나 재개통술이 되는 종합병원으로 바로 가는 경우가 많겠지만, 작은 도시나 시골은 심혈관센터나 전문병원이 없어서 일일구 구급대가 근처의 작은 병원으로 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왜 이렇게 이상과 현실의 괴리가 심할까요? 이것이 우리 국민 개개인의 잘못일까요? 저는 상당 부분이 정책 부재를 만든 정부의 잘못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일단 몇 가지 통계를 생각해 봅시다. 심근경색증의 일 년 발생률, 그리고 심근경색증 환자분들의 일 년 치명률과 일 년 사망률 자료 등은 오이시디에서 다루는 국가의 힘을 상징하는 아주 중요한 건강 지표들입니다. 우리나라 심근경색증 발생률은 아직도 다행히 오이시디 평균보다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해요. 이천십오 년 오이시디 통계에 의하면 오이시디 국가의 심근경색증 평균 발생률은 인구 십만 명당 매년 백십이 명 정도입니다. 우리나라는 일 년에 십만 명당 삼십팔 명 정도가 발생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담당하고 있는 충북 청원하고 청주는 인구가 백만 명 남짓이니까 일 년에 따져본다면 한 삼백팔십 명이나 사백 명 정도의 심근경색증 환자가 발생하고, 미국은 백십삼 명 정도, 그리고 늘 우리가 비교하는 나라 중에 인구나 경제 규모가 유사한 유럽 국가가 있는데 이게 이탈리아하고 스페인이거든요. 이탈리아가 일 년에 인구 십만 명당 팔십사 명, 스페인이 오십삼 명 정도가 되고, 일본이 우리랑 굉장히 비슷해요. 서른네 명 정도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따지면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평균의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 별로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우리 정부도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초고령 사회로 가장 빠르게 이완하는 나라입니다. 일본과 함께.
삼 국을 얘기하는데 일본, 한국, 그리고 이탈리아예요. 그렇게 된다면 심근경색 환자가 앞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로 인구 구조가 바뀌어 나가고 있는 거죠. 우리나라의 식생활이 굉장히 서구화되었습니다. 그래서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은 계속 늘어나고 있고 그 문제인 흡연율이 도무지 줄어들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오이시디 통계를 보면은 유일하게 심근경색증이 늘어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한 이십오 년 동안 심근경색증이 사십 퍼센트 정도 늘어났고 최근 들어서 조금 안정세로 가고 있어요. 심근경색증 환자분들이 십오 퍼센트 정도는 병원에 도착하지도 못하고 길에서 심장마비로 돌아가시게 되는데, 운이 좋게 병원에 도착하신 분들이 일 개월 내 사망을 몇 명이나 하시게 되는가에 대한 자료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이시디 보고서를 보면은 우리나라의 급성 심근경색증 환자가 다른 병원을 거치지 않고 직접 관상동맥 재개통술이 가능한 병원으로 오시게 되면 일 개월 치명률이 구 점 육 퍼센트 됩니다. 그리고 다른 병원에 갔다가 거쳐오신 분들, 이런 분들은 치료가 지연되겠죠? 첫 일 개월 사망률이 십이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가요. 그러니까 심근경색증으로 병원에 입원하신 분, 즉 초기에 심장마비로 돌아가신 분은 아예 뺀 거죠. 그렇게 되면 열 명 중에 한 명이 일 개월 이내에 사망을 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만약에 공사장에서 추락을 하는 이런 외상질환도 아닌데 내과적 질환이 일 개월에 열 명 중에 한 명이 돌아가시는 거는 굉장히 사망률이 높은 질환이죠. 정말 무서운 질환이에요. 오이시디 국가의 평균은 직접 병원으로 오신 분들은 일 개월 사망률이 육 점 구 퍼센트, 그리고 다른 병원으로 재전환된 분들이 구 점 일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국가 평균 사망률보다 첫 일 개월 사망률이 삼 퍼센트 포인트 가까이 높아요. 비교도로 따지면 삼십 퍼센트 이상 사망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경제 규모나 인구 규모가 우리와 비슷한 이탈리아가 오 점 사 퍼센트, 칠 점 육 퍼센트니까 우리가 아직도 거의 절반 가까이 사망률이 높은 상태이고요. 심근경색증 정책의 선진국이라고 불리는 스웨덴의 사망률은 삼 점 구 퍼센트, 칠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우리나라가 갈 길이 멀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문제는 우리나라의 심근경색증 일 년 사망률이 지역별 사망률이 너무 크다는 거예요. 이천십오 년 통계를 본다면 허혈성 심장질환의 사망률은 인구 십만 명당 전국 평균이 일 년에 십칠 점 칠 명 정도 됩니다. 열여덟 명이 조금 안 되죠. 그런데 서울이 십사 점 팔 명, 제주가 십 점 오 명 정도로 상당히 낮고, 대구, 부산, 경남 지역이 이십사 점 육 명, 이십삼 점 삼 명, 이십 점 육 명 정도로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대구와 제주를 따진다면은 사망률이 거의 두 배 반 이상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세금을 내고 사는 대한민국 국민인데 생활하는 지역이 서울이면은 사망률이 낮고 대구, 부산, 경남이면 사망률이 높다는 어처구니가 없는 결과가 십 년 이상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나라가 발전하는 경제 규모에 비하여 심근경색증 사망률이 오이시디 평균보다 삼십 퍼센트 가까이 높고, 그리고 이 지역에 따른 편차가 이렇게 높은지가 아직도 풀리지 않는 숙제입니다. 이런 문제의 상당 부분이 저는 정부와 지자체의 심근경색증에 대한 경각심이 아직도 부족하고 적극적인 정부 지원이나 정책이 부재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심장학회 회원이며 충북권역 심뇌혈관질환센터에서 일하는 시골 심장내과 의사로서 다음과 같은 문제를 제시하고 학회 차원의 해결책을 제안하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심근경색증 정책을 요약하면 사무, 중요한 네 가지가 없다입니다. 첫 번째, 국민들의 심근경색증 초기 증상 인지 개선을 위한 정부의 노력이 아직도 부족해요. 여러분들 텔레비전을 틀어보시면은 금연사업 홍보 영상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교복을 입은 연기자들이 나와가지고 노담, 나는 담배 피우지 않아, 이런 문구가 정말 귀에 박힐 정도로 홍보를 하죠. 텔레비전 보시면 하루에 몇 번은 보실 거예요. 정부는 금연사업 홍보를 위해서 수백억 원의 돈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료로 금연 치료까지 제공을 해요. 그런데 심근경색증을 포함한 심뇌혈관 질환은 전국 열두 개의 권역 심뇌혈관 질환센터에서 일 년에 정부 지원 자금 한 삼천만 원 정도로 권역 내 홍보를 합니다. 즉 충북 지역 내에 일 년 홍보 비용이 삼천만 원이에요. 이 돈으로는 지역 내에 있는 케이블 티비에 증상 홍보 영상을 하루에 몇 차례 내기도 힘이 드는 상황입니다. 심지어는 최근 권역 심뇌혈관 질환센터의 정부 운영비가 삭감이 되는 바람에 이마저도 어려워졌어요. 예전에는 권역 심뇌혈관 질환센터의 의사나 간호사들이 인지 취약 지역이라든가 계층을 위해서 일 대일로 아니면 일 대 집단으로 교육 활동도 많이 했는데 지금은 그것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홍보가 부족하면 국민들께서는 흉통을 느껴도 심근경색증이라는 의심 자체를 할 수가 없어요. 체한 것이거니 이렇게 생각을 해서 시간을 계속 보내다가 집에서 심장마비를 당하시게 됩니다. 가슴이 아프면 심근경색증이라고 들었는데, 아, 이럴 때는 일일구에 연락을 하라고 내가 홍보를 받는데, 이런 기본적인 의심을 갖게 만들고 이렇게 될 수 있도록 홍보를 해주셔야 되는데, 특히 심근경색증의 위험인자인 당뇨병이라든가 고혈압, 고지혈증이 있으시거나 담배를 피우시거나 하는 분들은 이런 증상을 더 잘 알고 계셔야 되는데 국가적인 홍보가 너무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 증상 인지 교육은 누가 책임을 지고 해야 될까요? 저는 당연히 국가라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심근경색증 증상 인지율을 매년 조사를 해요. 질병관리청에서 가을마다 전화를 걸어서 무작위 표본으로 심근경색증 초기 증상을 아는지 국민에게 물어봅니다. 그러면은 결과는 사십오 퍼센트 정도의 국민이 이것을 알고 있다고 결과가 나와요. 그런데 문제는 지역적 편차가 너무 큽니다. 높은 곳은 팔십팔 퍼센트 정도, 낮은 곳은 이십삼 퍼센트 정도, 특히 부산 금정구 같은 데는 이십 퍼센트 맞추기도 힘들어요. 현실적인 문제로 이렇게 한번 볼게요. 급성 심근경색증으로 정말 권역 심뇌혈관 질환센터에 도착한 환자분들에게 응급실에서 물어봐요. 어떤 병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계세요? 그러면은 십칠 퍼센트 정도의 환자만이 자신의 증상을 심근경색증으로 의심을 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마저도 지역 편차가 심해요. 그렇게 된다면 적절한 홍보가 안 되고 있다는 얘기겠죠. 금연을 위해서는 수백억을 쓰고 있습니다. 이것은 저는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한국 사망 원인의 이 등이 되는 심혈관 질환의 조기 인지와 증상이 발생을 하면 즉시 일일구에 연락을 하라는 홍보에 예산을 그렇게 쓰지 않는다는 것은 간단한 홍보로 충분히 구할 수 있는 국민의 목숨을 외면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심근경색증 사망률이 오이시디 평균보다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두 번째는 일일구가 있지만 일일구는 없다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의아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심근경색증이 의심되는 흉통 환자가 어느 병원으로 가야 제대로 된 치료를 받고 막힌 관상동맥을 잘 뚫어줄 수 있을까요? 당연히 심혈관 조영장치가 있고 심장 전문의가 있고 거기에 맞는 간호 인력이 있는 병원으로 직접 가야 되겠죠. 다른 병원을 거쳐서 가면 안 돼요. 한의원을 가도 안 되고 개인의원 내과를 가도 안 되고 치료가 가는 병원으로 직접 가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시설이 있다 하더라도 그날 공교롭게 심장 전문의가 부재 중인 상황이 병원이 있을 수 있죠. 그렇게 되면 그 병원으로 또 환자가 가시면 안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좋은 방법은 환자분이 일일구 구급차를 타고 구급차 내에서 십이 전극 심전도를 찍고 이를 무선 전송을 해서 중앙센터에서 전문의와 상의를 한 다음에 이송 중에 환자의 중증도를 파악을 먼저 합니다. 그리고 중앙센터가 이미 갖고 있는 권역 내에 여러 병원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시술이 가능한지, 그리고 이 환자에게 맞는 병원이 어딘지를 선택을 해서 만약에 중증 환자라고 판정이 된다면 조금 더 거리가 멀더라도 권역심뇌혈관 질환센터이나 대학병원으로 직접 가게 만들고, 중증도가 조금 떨어지는 심근경색증 환자는 근처에 가장 가까운 심혈관 재개통술이 가능한 종합병원으로 빠르게 이송을 해야 합니다. 이것을 이송 중 진료 지도라고 하고 중앙관제 환자 분배 체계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이 시스템이 자리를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심전도를 구급차에서 찍기 위해서는 일일구 구급대에 최소 세 명 정도의 구조사가 필요해요. 한 분은 운전을 하고, 한 분은 환자를 보고, 한 분은 심전도를 찍어야 됩니다. 그런데 아직도 구급차에 두 명 정도의 구조사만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심전도가 있다 하더라도 찍기조차 힘들어요. 그리고 이 구조사가 일일구 심전도를 찍는 그 행위 자체가 아직도 의료법의 위반인 상황입니다. 심전도 장치가 있어도 구조대가 심전도를 찍을 수가 없죠. 게다가 심근경색증 환자가 이송 중에 전문의의 진료 지도를 받는 상황이 이십 퍼센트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열 명 중에 여덟 명의 심근경색증 환자가 구급대의 결정에 의해서 환자가 이제 병원으로 이송이 되는 상황이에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환자 상태에 맞춰서 환자에게 맞춤 병원으로 이송되는 게 아니고 그저 가까운 병원으로 빨리 이송하는 수준에 가깝습니다. 또 중앙에서 관제해줄 컨트롤 타워가 없다 보니까 막상 환자가 병원에 도착했는데 앞에 다른 환자를 치료 중이라서 응급실에서 환자가 대기하는 경우도 있고, 심장 전문의가 일시적으로 부재된 상황에 병원으로 가는 일도 발생합니다. 어찌 보면 다행히도 서울은 구급차로 십오 분씩만 이동을 하면 대학병원에 하나씩 있을 정도로 치료 제공기간이 많아요. 그러니까 중앙관제 없이도 운 좋게 환자분들이 대학병원으로 가게 됩니다. 택시를 타거나 일일구를 타거나 대학병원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서울의 심근경색증 사망률이 낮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시골은 많은 소형 지역 응급의료기관으로 가는 심근경색증 환자의 절반 가까이가 결국 검사를 하고 나서 한 시간 이상을 허비하고 나서 심혈관센터가 있는 병원으로 재전원됩니다. 이 재전원율이 택시나 자가용으로 가신 거나 일일구를 타고 가신 거나 똑같아요. 그렇게 된다면 시골로 갈수록 일일구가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라고밖에 말할 수 없어요. 병원은 숫자가 적지, 치료 불가능 병원으로 초기 이송이 되지, 그리고 거기에서 시간을 또 보내고 재전원되지, 이렇게 되면은 사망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어 놓은 상태랑 똑같습니다. 이 재전원 할 때도 또 문제가 생깁니다. 병원 간의 이송에는 원칙적으로 일일구 사용이 안 돼요. 그러면 사설 구급대를 불러야 되는데 사설 구급대를 부르는데 또 최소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가 허비됩니다. 그 과정에서 혹시라도 심장마비가 발생하면 그때부터는 환자 상태가 급격하게 나빠지기 시작하고 사망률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심폐소생술을 하다가 병원 간 이송을 하다가 길에서 사망하는 일이 발생하기도 해요. 일일구 구급대는 모든 구급차 중에서 제일 훈련이 잘 되신 분들이 탑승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을 심근경색증 같은 중증 응급질환에 병원 간 이송에 활용할 수 없다는 것은 국민들에게는 참으로 아쉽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심근경색증 환자의 삼십 퍼센트만 일일구를 타고 와요. 낮은 곳은 광주로 십오 퍼센트, 높은 곳은 삼십구 퍼센트인 서울, 제주가 사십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심근경색증 사망률과 직접적인 연관관계가 있어요. 일일구 이용률이 일본과 싱가포르는 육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초기 사망률이 낮아지고 있는 거죠. 흉통이 발생하고 병원에 도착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은 지연되면 지연될수록 사망률이 높아지게 되어 있는데 한국은 평균 다섯 시간 정도가 걸립니다. 일본과 싱가포르는 세 시간 정도가 안 걸리고요. 이런 구조를 정부가 수정하지 않으시면은 시골에 사시는 지역민들은 심근경색증 사망률이 계속 고공행진을 하게 되고, 이것이 바로 한국 심근경색증 사망률이 오이시디 평균보다 높은 이유가 됩니다. 그러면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일일구가 제대로 하면 되지 않냐? 그렇지만 이것은 절대로 일일구의 잘못이 아닙니다. 일일구는 안간힘을 다하고 있어요. 유럽 심장학회에서는 심근경색증이 의심되는 환자는 구조대가 치료 가능한 병원까지 이송을 하도록 지침을 주고 있고 정부는 그 지침을 따르고 있습니다. 우리처럼 시골에서 근처에 있는 병원으로 내려주겠다 이런 상황이 아닌 거예요. 우리 정부와 지자체도 바로 이런 이송체계를 만들어야 됩니다. 일일구에 더 많은 인력을 주시고 법을 정비해서 이송 중에 십이 전극 심전도를 찍을 수 있게 해주시고 이것을 무선 전송이 가능하도록 지원해 주시고 환자의 중증도를 전문의와 파이브지 기술 등을 이용해서 무선 영상을 통해서 상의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런 인프라를 구축해 주셔야지 심근경색증 환자의 사망률을 낮출 수가 있습니다.
아직도 병원이 부족한 곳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경남 하동이나 함안 지역, 그리고 경북의 북부 지역, 강원도의 북부 지역은 치료 제공병원까지 구급차를 아무리 빨리 몰아도 한 시간 이내에 도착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곳은 이송 체계를 더 고도화하고 중앙관제 체계를 더 만들어야 하고 닥터 헬기를 더 많이 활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일일구 대원이 모든 병원에 전화를 걸고 하는 구조는 없어져야 하고, 응급 환자가 몇 시간을 병원을 돌다가 결국 사망했다는 뉴스는 대한민국에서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사는 곳이 대도시의 대학병원 근처라서 목숨을 구하고, 시골에 살아서 심근경색증에 서둘러 일일구에 연락을 했다 하더라도 작은 병원을 몇 번씩 거치다가 이송 중에 목숨을 잃게 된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사회적 정의에 부합하지 않고 의료 제공의 불평등에 가까운 일입니다. 정부는 일일구 구급대에 대한 법적, 제도적, 재정적 지원을 더 해주셔야 되고 이송 체계를 고도화해 주셔야 돼요. 이것이 일일구의 문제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나라는 아직도 심근경색증에 대한 국가적 등록 사업 체계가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의 심근경색증 발생률은 일 년에 한 십만 명당 삼십오에서 사십 명 정도라고 얘기해요. 남자는 십만 명당 한 오륙십 명 정도? 여자는 열다섯 명에서 스무 명 사이라고 추측합니다. 야, 이게 무슨 소리야? 웬 추측을 해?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텐데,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심근경색증 발생률을 통계를 만들기 위해서 병원에서 환자를 진료하고 나면은 건강보험공단에 청구라고 해서 이렇게 이렇게 환자분을 치료했으니까 보험공단에서 돈을 주세요 하고 하는 청구 자료가 있어요. 이 청구 자료를 바탕으로 통계를 만듭니다. 예를 들어서 이 환자분이 심전도를 몇 번 했는지, 심근효소 혈액검사를 몇 번 이상 했는지, 혹은 스텐트 삽입술을, 삽입술을 했는지 이런 조건을 넣어가지고 심근경색증 환자의 발생률을 미루어 짐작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게 대충 하는 과정은 아니에요. 이런 과정을 전문용어로 조작적 정의라고 하는데요. 예방의학과 통계학을 전공하신 전문의 선생님께서 고도화된 통계 방법으로 진행을 하지만 결국은 연구자마다 정의가 다르기 때문에 발생률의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발생률이 정확하지 않으면 사망률도 달라지겠지요. 분모가 달라지면 결과값이 달라진다는 건 산술적으로 너무나 당연한 일이에요. 게다가 이 청구 자료에는 임상 정보는 없습니다. 그냥 환자분한테 이러이러한 치료를 했고 이러이러한 재료와 이러이러한 약제가 들어갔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예를 들어서 이 환자분이 흡연을 하고 있었는지, 흉통이 발생하고 얼마나 빨리 병원으로 왔는지, 가족들 중에 심뇌혈관 질환 환자분이 계셨는지, 초기 대응으로 어떤 조치를 했는지, 이런 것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런 자료가 있어야지 사망률이 높은 지역의 원인을 찾을 수 있고 지역별 사망률 격차의 원인을 추적해서 각 요인과 지역에 맞는 심근경색증 정책을 세울 수 있을 텐데, 등록된 자료가 없으니까 심근경색증 발생률과 사망률을 낮추기 위한 정교한 책략을 만들기가 무척 어려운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서 암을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우리나라의 사망률 일 위 질환은 아직도 암이죠. 암 환자는 진단한 병원에서 지역 암센터라고 있어요. 대개 도마다 지역 암센터가 있습니다. 여기에 모든 임상 정보를 넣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임상 정보는 모두 국립암센터에 누적이 됩니다. 그런데 암에 이어서 한국인 사망 원인 이 등, 지금도 막 증가하고 있는 심근경색증이나 뇌졸중에 대한 국가 등록 체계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구, 경남, 부산 지역의 심근경색증 사망률이 서울의 일 점 오 배, 제주의 두 배가 되는 상황이 십 년 넘게 지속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원인을 찾지도 못하고 정부나 지자체는 이 부분을 교정할 의지조차 갖고 있지를 못합니다. 왜냐? 원인을 모르는데 책약을 만들 수가 없겠죠. 싱가포르나 홍콩도 국가적으로 심근경색증 등록 사업을 하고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이 등록 체계가 없다는 것은 참으로 저는 창피하게 생각해야 하는 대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심근경색증 사망률이 낮고 정책의 모범국이라고 하는 스웨덴은 스위드하트라고 하는 정부 사업을 통해서 전체 심근경색증 환자를 누적해서 십 년에서 십오 년 이상의 환자 상태를 추적하고 매년 보고서를 만들어서 국민과 언론에 공개합니다. 병원마다 적절한 치료를 제공하고 있는지, 병원 내 사망률이 어떤지를 모니터링할 뿐만 아니라 지자체별 상황까지 모두 비교 분석해서 심근경색증 사망률이 높은 병원이나 지자체에는 정부 자금을 투여해서 부족한 부분을 교정해 줍니다. 상황이 나쁜 병원과 지자체를 징벌하거나 망신을 주는 것이 아니고 정부 자금을 투여하여 원인 분석을 하고 부족한 것이 뭔지 파악을 해서 지원을 하고 피드백을 하여서 심근경색증 치료 방식과 사망률을 낮추려는 노력을 수십 년 동안 해오고 있습니다. 그 결과 지속적으로 낮은 심근경색증 사망률을 기록하고 있죠. 심근경색증에 대한 국가적 등록 체계의 도입은 심근경색증 발생률 그리고 사망률에 대한 정확한 자료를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사망률을 낮추기 위한 정책을 입안하는 데 매우 중요한 바탕이 되어서 심근경색증으로 발생하는 사회적 비용을 줄이는 데 크게 이바지할 것이고 정부와 지자체가 국민을 위해 세금을 올바르게 쓰는 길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네 번째, 대한민국에는 국가중앙심뇌혈관질환센터가 없습니다. 우리 정부는 공공의료의 강화를 추진하고 예방 가능한 사망률을 낮추기 위해 많은 목표를 설정하고 있습니다. 그 근간에 응급의료, 암, 그리고 심뇌혈관 응급질환이 있어요. 먼저 응급의료는 지역응급의료기관, 지역응급의료센터, 그리고 권역응급의료센터라고 하는 삼 단계의 상하부 진료병원 체계를 만들고 중앙국가응급의료센터를 국립의료원이 맡아서 응급환자의 등록사업, 응급의료기관의 평가, 응급의료계획 기본계획의 정책의 입안, 교육과 연구를 담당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응급의료를 위한 법률을 제정해서 교통범칙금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정부 자금을 연간 이천억 원 이상씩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암질환의 경우 전국에 지역암센터가 설치되어 있고 국립암센터가 컨트롤타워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국립암센터에는 암환자 등록사업, 암검진사업, 암홍보사업 이런 정책 입안 같은 일을 다 하고 암대학원까지 있어서 연구와 전문 인력 양성까지 이어지는 일관화 종합 추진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암에 대한 관리 법안이 있고 이를 위해 국민건강기금에서 정부가 자금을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인 사망 원인이 되는 이 위 질환인 심혈관 질환은 어떨까요? 심근경색증의 사망률이 특히 서울에서보다 지방에서 너무 높은 상황이 지속되자 정부는 이천십 년부터 서울을 제외하고 지방 권역에 차례차례 권역 심뇌혈관 질환센터를 설립하여 지방에 심근경색증과 뇌졸중 전문의가 이십사 시간 상주하게 하는 진료체계를 만들고 응급치료가 언제든지 가능하게 하는 인프라를 갖추어 주게 했습니다. 심장내과 의사들도 병원당 한 네 명, 다섯 명 정도가 삼백육십오 일 돌아가면서 병원에서 당직을 서면서 근무를 했죠. 각 병원의 의료진이 어마어마한 희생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사업이에요. 이를 통해서 이천팔 년에서 이천십삼 년까지 우리나라의 급성 심근경색증 사망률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가장 가파르게 떨어졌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은 심장내과 의사들과 의료진을 막 갈아 넣어서 만든 희망적인 지표겠죠. 자, 권역 심뇌혈관질환센터는 지방에만 열두 개소를 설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 인구의 이십오 퍼센트, 즉 사분의 일이 모여 사는 서울에는 권역 심뇌혈관질환센터조차 아직 없어요. 지방은 권역센터에도 하부 조직인 지역 심뇌혈관센터 같은 것은 아직도 체계가 없습니다. 상급종합병원과 종합병원 간의 체계적인 유기적 관계가 아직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이유에는 국가 중앙심뇌혈관질환센터가 없기 때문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암센터나 응급의료센터처럼 중앙센터가 없기 때문에 전국의 등록 체계를 만들 수도 없고 각 권역센터를 관장하고 정책 입안을 할 수 있는 기관도 없는 상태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정부는 심뇌혈관 질환 관리를 위해 제정된 법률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심뇌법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법률에는 오 년 간격으로 지자체가 심뇌혈관 질환 관리 계획을 세우도록 하고 또한 중앙 국가 심뇌혈관 질환 센터를 세울 수 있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기는 한데, 문제는 응급센터나 암센터처럼 법률을 뒷받침할 만한 재정 마련에 대한 내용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응급의료센터나 암질환에는 국가중앙센터를 갖추고 수천억 원의 예산을 투여하고 있지만 사망률 이 위의 심뇌혈관 질환에는 권역센터 지원금이 연 삼십육억 정도 책정된 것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재정이 없는 법률은 사실은 사문화될 수밖에 없죠. 이렇게 되면 심근경색증 사망률이 오이시디 평균보다 높고 지역별로 두 배가 되는 사망률 차이가 보이는 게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생각될 수도 있겠습니다. 안타까운 현실이죠. 심뇌혈관 질환의 홍수가 예상되는 상황에서 대한민국 정부는 예방과 관리를 위해 좀 더 적극적인 자세를 취해야 할 것이라고 봅니다. 지금 대비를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지방에 살아서 또는 시골에 살아서 아니면 경남이나 부산에 살아서 심근경색증이 발생하면은 사망률이 높아지고 다행히 서울에 살아서 운 좋게 심근경색증에 의한 사망률을 피했다? 이것은 문명화된 국가에서 그냥 둬서는 안 될 일입니다. 물론 지역적 편차는 어느 나라에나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는 수용할 만한 차이가 되어야 하고 그 차이를 줄이려는 노력을 정부와 지자체가 끊임없이 해주셔야 해요.
지역별 심근경색증 사망의 조기 인지도, 일일구 이용률, 사망률을 중앙정부나 지방정부의 업무 능력 평가사항에 넣었다면 오이시디 평균보다 높은 심근경색증 사망률을 지금처럼 정부가 팔짱을 끼고 두고 보고 있었을까요? 물론 대한심장학회와 심장내과 의사들도 정부와 손을 잡고 우리 국민들을 심근경색증이란 무서운 질환으로부터 지키려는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그런데 중증 심뇌혈관 질환, 특히 심근경색증 발생은 한 달 사망률이 십 퍼센트에 이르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이런 질환은 국가와 지자체가 책임제를 만들어서 국민을 지켜주셔야죠. 그것이 우리가 믿는 정부가 당연히 해야 할 일입니다.